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TJ미디어입니다. TJ미디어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여전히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고요. 당일 매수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고 있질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거래량 쓴 이후로 거래량이 계속 감소하면서 밑으로 좀 밀리고 있다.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소소하고 거래량이 좀 증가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잡았던 N자형에서 조금 rebounding 나왔다가 5일선 맞고 떨어졌어요. 그럼 얘는 일단 요 목표치는 없어진 거고요. 상승의 목표치도 이제 없어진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이제 조그만한 N자형이에요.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조그만한 N자형이 본 건 아닌데 7,030원. 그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일봉상으로 일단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많이 빠지네요. 1,080원대까지, 그다음에 7,000원까지 빠질 수 있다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넘어가지 못하면, 그리고 넘어가려고 해도 요 라인은 저항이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강할 것 같네요. 8,630 라인은 저항이 강하다. 결론적으로 8,630원을 안착해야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는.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는 여기 4월 15일 날 말씀드렸는데 또 일단 날짜 바꾸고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의 목표치는 찔끔하게 주고 rebounding이 너무 작게 나왔어요. 여기서도 이제 너무 작게 나왔고, 일단 지워버리고, 그럼 요 추세선은 일단 없어진 거잖아요. 상승 추세선 없어졌고, 요 하락 추세선도 일단 없어진 거예요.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여기 7,670원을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요 정도 라인이 이제 8,000원 정도가 이제 저항일 텐데, 8,000원 정도 갖다 눌렸을 때 7,670원을 지켜주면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N자형이 생겨요. 요 전고점이나 120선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요 고점을 웬만하면 지켜줘야 되겠죠. 그럼 요런 식으로 올라가면 여기 이탈된 전저점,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120선 지지해주면 thank you. 그럼 요런 식으로, 그러면 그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요렇게 추세선, 요렇게 그러면 요 하단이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넘어가려면 거래량 엄청나게 실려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슈팅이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렇게 빠지는 게 조그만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왔고 밀렸고 못 넘어가면 뭐 이런 식으로 7,180원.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그럼 6,860원대까지. 그리고 얘도 이제 추세대를 이제 요렇게 같이 그리면 되잖아요. 그럼 요 구간을 일단 넘어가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현재 요 저점이 요 정도 구간. 근데 여기보다는 이쪽 저점 라인까지 밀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하세요. 이쪽 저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방으로는요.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